안녕하세요, 아빠와듀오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지난번에 약속한 대로 일단 댓글 추첨 총 10명 뽑고요. 생방송에서 또 5명 뽑을게요.
어, 떴다.
이렇게 일단 3명 뽑겠습니다. 3명 뽑고 전체 중간중간 또 뽑을게요. 자, 첫 번째 칼타스. 바로바로 빨리 나와요. 얘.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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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나이다. 제발 아빠와듀오 100만 가자. 100만은 못 가겠지. 어쨌든 축하드립니다.
이 영상도 좋아요 and 댓글릭 작성하시면 다음 주말 생방 때 추첨하겠습니다.
대장을 꺼낼게요. 얘 쪼매한데 대장이에요. 대장. 치프 대장이에요. 자, 요거 기술도 있어. 얘가 뭐냐면, 얘가 좋은 게 뭐냐면, 주위에 있는 애들 그 증가시켜줘요. 뭘 증가시키냐면 사거리 증가 15%까지 증가시켜줘요. max가. 그리고 중요한 게 얘
아, 이거 산타 치워, 산타 치워. 뭐야, 이거, 누구야?
이거 산타, 그 센타 나 아까 아니야. 산타 아무도 안 치워. 자, 얘 그리고 여러 명 공격 가능. 이렇게 보면 공격을 여러 명 할 수 있어요. 공격 여러 명 가면. 그리고 얘 거미도 소환해. 거미 소환해서 자폭해요. 얘 생각보다 엄청 좋아요. 무모에서 필수 아이템이에요. 그리고 얘 가장 중요한 스킬이 바로 그거예요. 사거리가 증가하지만 가장 중요한 스킬이 뭐 자고 있냐 너? 얘 대장이도 자면 어떡하냐? 가장 중요한 스킬은 이따 보여드릴게요. 이거 쓰면 쿨 타임이 있어요. 근데 거미가 얘 업그레이드 좀 시키네. 자, 얘 왜 나만 재우냐? 내 만만하냐? 나만 재우는데 얘네들. 얘 좋은 점이 멀티 공격이 되고 지뢰도 얘 거미도 나갑니다. 거미 스파이더 자폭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 제 거예요, 제 거. 클락 대장 자폭하면 왜 이렇게 약해 보이지? 업그레이드 안 해서 그런가? 네, 업그레이드 못하고 있어. 가장 좋은 건 이 스킬인데 이 스킬이 지금 못 보여주고 있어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따가 위험할 때 쓰면 돼요. 이게 뭐냐면 맨 앞에 한 명 애를 맨 뒤로 보내는 겁니다. 제가 이따 보여드릴게요. 27웨브까지 왔네. 끄떡없어요. 자, 업그레이드 했죠. 자, 제 주위에 보시죠. 레인지가 10% 증가됐어요. 얘 때문에. 이것도 상당히 그리고 넓어요, 범위가. 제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레인지 넓으시는 범위가 넓어요. 이렇게 이만큼 넓어져요. 얘도 그럼 10%겠죠. 얘도 10% 먹고. 얘가 거의 무한 모드에서 랭크 가기 위한 필수 유닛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예, 조그만 애인데 엄청 기술이 많아요. 자, 한 번 더 느려. 야, 범위 장난 아니죠. 12%까지 올라갔어요. 12%까지. 범위 장난 아닙니다. 자, 한 번 더 늘려볼게요. 아, 돈이 없구나. 제 아이템을 쓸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 기술을 쓸 때가 왔습니다. 얘 기술 보여드릴게요. 얘 지금 여기로 갔죠?
얘 갔죠, 갔죠, 갔죠? 얘 가죠. 내가 얘 살려줄게. 아, 얘 살려줄게. 자, 쟤 갔죠? 순식간에 제가 돌려보냅니다. 이 기술. 이 클락 치프맨의 대장의, 자, 제가 살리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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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자, 원래대로 돌아갔습니다. 이게 쿨 타임이 있어요. 600초. 600초면 얼마야? 500초가 5분, 600초면 얼마야? 6분이야? 아, 6분이네. 알지? 60거리. 6분마다 한 번씩 쓸 수 있어, 얘. 아, 600초가 10분이야? 잠깐만, 60초가 1분이니까 맞네, 10분이네. 아, 제 산수가 안 됩니다. 나이 먹으면 <laughs> 산수가 안 돼요. <laughs> 어떻게 600초가 6분으로 나올 수가 있지? 아, 나이 먹으면 산수가 안 됩니다, 여러분. 어쨌든 얘 600초, 6분, 아, 10분마다 한 번씩 돌려보낼 수 있어, 유닛 하나. 제 때문에 살았어요, 지금. 자, 이게 얘의 능력입니다. 자, 마지막 업그레이드, max 업그레이드까지 하면 보이시죠? 범위가 15%까지 증가돼요. 얘 주위에 있는 거. 얘 주위에 있는 노란색 이만큼에 있는 범위가 15%, 다 15% 증가됩니다. 얘 사거리가 다시 지금 보이시죠? 그리고 나는 공격 사거리가 여기까지 늘어나고, 그리고 얘의 가장 큰 장점은 원래 자리에 돌려보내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장점이 지뢰 5천 데미지, 50만이야? 1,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500만 데미지 들어갑니다. 폭발되는 거 보시죠? 데미지 팍팍 뜨는 거. 은근히 좋아요.
초등형제맘님 구독 감사합니다.
자, 어쨌든 얘는 좋습니다. 영상에 좋아요랑 댓글 남기시면 됩니다. 오, 통과한다, 통과한다. 죽겠다, 죽겠다. 야, 막아, 막아, 뭐하냐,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나 이거 기술 없어, 지금. 아직 470초 남았어. 막아, 막아. 내 스턴 걸어줄게, 빨리 막아. 빨리 막아, 막아, 막아. 빨리 막아. 빨리 막아, 막아, 막아. 막아라고, 막아라고, 막아라고. 죽었습니다. 50웨이브 절대로 못 갔습니다. 40웨이브까지 왔습니다, 여러분. 정답은 40웨이브입니다. 자, 그러면 보겠습니다. 다 끝났습니다. 끝! 바이!
아, 근데 공지가 뭐야?
공지하는 거. 자, 방송은 마무리하겠습니다.
정정 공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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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봉.
뚜비뚜바, 뚜비뚜바, 뚜비뚜바. 아빠와.
아들.